이 스탠스를 지켜야 이 회전이 조금 더 잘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회전이 돼서 사실 헤드가 닫혀놨기 때문에 훅이 나는 거라서 몸을 더 조금 헤드가 좀 스퀘어로 같이 볼 수가 있거든요.
귀찮게 또 왜?
어드레스 해주시면 조금 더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오시고요.
귀찮게 또 왜?
발까지요. 그렇죠. 그리고 그렇죠. 그다음에 좀 더 여기다가 두시고, 자, 맞을 때 여기서 잡고, 자, 이렇게 맞으세요.
응.
그러니까 탄도도 안 나오고 공도 굉장히 악성 훅이 나시는데, 자, 여기서 이런 느낌을 주셔야 돼요. 자, 손목의 느낌을 잘 느껴보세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여기서 이렇게 맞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헤드가 먼저, 헤드가
드디어 마지막만 남았어.
다시 이렇게 헤드가 맞아야지.
가만히 있지 않겠다.
여기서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
이번에 동작이 이렇게 나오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. 지금 보면은 굉장히 스트롱 그립을 잡고 계세요. 이런 식으로 스트롱 그립을 잡고 있는데 이 지금 오른손 엄지를 잘 못 쓰게 돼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어떤 귀신이든 엿을
엎어가지고 오른손 스트롱 그립 잡는 만큼은 조금 더 갖고 가시고, 이거를 오른손에 쓰는 게 아니라 더 그냥 그대로 갖고 가서 맞으셔야 돼요. 그래서 치고 나서 릴리즈 해줘요. 치기 전부터 계속
이거 될 것 같은데? 너 가져.
그래, 던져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네 거니까.
아, 어제 밤에도 내가 이모하고 방구서 내가 참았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내가?
그래.
나 방금 봤는데?
건이 얼굴 누렇게 떴을걸?
아니?
그래.
나 겁나 발로 걸어쳤어.
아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
너는 왜 거기에 껴있는 거야?
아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
누가 나 잡아먹냐? <laughs> 어, 너 자꾸 그러면 바로 쏜다, 진짜로. 김건희 발로 나 겁나 쳤어. 장난 아니야, 진짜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어떤 귀신
김덕현이 자꾸 부쩍부쩍 화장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. 어?
아, 막, 꽃보면 무섭다고 막, 아우, 씨. 왜 봤냐고.
아까 2시 반인가 일어나가지고 자갈치 시장 갔다가
열었어?
중민들 있지. 도매하고 뭐 저기
어, 어디서 알았지?
거기랑
에이, 노리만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갔다가 이분 도매시장 갔다가 와, 거기 진짜 크더라, 도매시장이.
왜 그러면?
어, 느낌이 다르더라.
정말 예쁜 아이로구나. 강한 몸만 있으면 돼.
야, 그냥 아빠 너 그리고 또 울고서는 또 막 싸우지 말고 아침부터.
엄마가
어,
왜 이렇게 얘기했어?
쳐다볼라.
왜?
엄마, 아빠가, 엄마가, 오빠가. 이거 그런 거지.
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.
건욱이 잘, 엄마야, 건욱이 잘 잤어? 아,
아유, 그 참 잠깐 이렇게 디딘 거 가지고 참 엄마를. 어, 어.